안녕하세요. 서민 입장에서 재테크 이야기하는 서민테크입니다. 바로 전 영상에서 나스닥이 경기 침체 우려로 하락하고 있는 것은 이유가 부실하기 때문에 2022년이나 코로나급 폭락장은 아니라고 말했었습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 금리 인상으로 하락한 주가는 금리 인하하기 전까지 전 고점 근처에서 횡보를 하다가 금리 인하하기 시작한 시점부터 상승한 확률이 높아 보여서 전 고점까지 떨어지면 저는 매수를 시작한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런데 바로 하루 만에 코로나급 하락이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나스닥 하락한 폭은 조정 정도이지만 하루 만에 급격히 떨어진 폭은 코로나급과 비슷했다고 볼 수 있어요. 회사에서 주가를 봤을 때는 프리장에서 저것보다 훨씬 더 떨어졌기 때문에 저는 무슨 전쟁이나 경제 위기가 온 줄 알았습니다. 그러면서도 저는 매수할 수 있다는 생각이 매우 설레었어요. 왜냐하면 수익을 낸 지 얼마 안 된 저에게 이렇게 매수할 기회를 주니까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슬슬 매수를 하려고 현금을 확보하기 위해 미국 주식 알트리아와 한국 주식 녹십자를 매도했습니다. 알트리아는 원래 배당주로 모아가려고 했는데 매수하자마자 많이 올라가 버려서 매력이 없어졌고, 녹십자는 3년 동안 보유했다가 이제 슬슬 오르려고 하는 것 같지만 주가가 하락함으로 인해 다른 더 좋은 종목이 싸게 나와서 갈아타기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매도했습니다. 한국 주식은 엄청 하락했지만 녹십자는 다행히 하락할 때마다 추가 매수하여 평단을 낮춰놨었기 때문에 손해는 안 보고 팔았습니다. 물론 녹십자 계좌 수익률이 마이너스였다면 안 팔고 추가 매수했을 겁니다. 그래서 약 매도한 금액 6천만 원 중 저는 결국 고작 한 달 전에 500% 수익을 줬던 FNGU에 1,000만 원 다시 재투자하게 되었어요. 원래 MAG7이라고 FNGU 5배 영국 주식을 매수하려고 했는데 제 증권사에서는 매수 안 되게 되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3배짜리를 매수하게 되었어요. FNGU는 지금부터 다시 분할 매수하며 모아가려고요. 주가가 더 하락하여 수량을 모을 수 있는 기회를 줄지는 모르겠습니다. 한국 주식은 녹십자 대신 SK이노베이션 2천만 원을 매수했습니다. 왜 매도한 금액 다 매수 안 했냐고요? 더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나중에 추가 매수하기 위한 현금을 어느 정도 보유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8월 7일 솔라엣지 테크놀로지 2분기 실적이 발표되기 때문에 실적이 안 좋으면 더 하락할 수도 있어서 추가 매수할 현금을 확보하려고 한 거였죠. FNGU를 이 시점에 매수한 이유는 FNGU는 한 달 전에 수익률 500%와 6억의 수익을 주었던 종목으로 그때도 제가 처음 매수했던 평단이 250달러였어요. 고점 대비 50% 하락한 지점이었죠. 지금 고점 대비 55% 하락했고 그때와 비슷한 지점이기 때문에 매수해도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와 2022년 같은 하락은 10년에 한 번에 오지 자주 오는 하락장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까지만 조정받다가 다시 전고점을 뚫고 상승할 거로 생각해서 분할 매수 들어간 거죠. SK이노베이션은 뜬금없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제가 2018년 처음 주식을 시작했을 때부터 관심 종목에 있었고 이 종목으로 수익도 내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로부터 계속 쭉 지켜보았는데 너무 비싼 상태로 되어 있어 매수를 안 하다가 이번에 많이 싸져서 매수하게 되었습니다. 주가를 보시면 거의 15년 전 주가입니다. 남들은 한국 주식은 하면 안 된다고 하지만 저는 생각이 달라요. 미국 주식이 더 좋은 건 맞지만 한국 주식도 하락과 상승이 있기 때문에 악재가 많고 주가가 많이 하락했을 때 매수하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양도세가 없다는 장점도 있죠. 주식을 투자할 때 긴 시간과 안목을 가지고 투자하셔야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변동성을 이용하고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 하락에 무서워 손절하실 정도라면 아직 주식에 많은 돈을 투자할 단계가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적은 돈으로 우량한 종목의 주가가 하락할 때마다 분할 매수하고 장기 보유하여 수익을 내는 경험을 해보세요. 그런 경험을 많이 하다 보면 변동성을 두려워하지 않고 즐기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누군가는 바다의 파도를 무서워하지만 훈련이 잘 되어 있는 서퍼들은 그런 파도를 이용하여 즐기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좋은 투자 습관을 가지게 된다면 롤러코스터처럼 움직이는 주가의 변동성을 잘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